네, 오늘도 역시 생활 블로그예요. 날이 또 가을 날씨 가지고요. 구름도 이쁘고요. 좋습니다. 바람이 불어서요, 지금. 지금 하차 대기 중이에요. 생활 블로그예요. 별거 없습니다. 영상 많이 찍으면 돼요. 영상은 1분짜리 40초에서 1분. 예. 어떤 분들은 길게 찍는데 뭐 그거는 마음이지만, 예, 저는 40초에서 1분짜리를 항상 선호합니다. 그래서 저를 또 이렇게 따라서 하시는 분들 계시고요. 감사합니다. 종료하겠습니다.